안녕하세요. 국제도시선교회 김세반 선교사입니다. 저희는 나날이 계층과 사회 갈등 구조가 더욱 짙어지고 있는 시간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사랑이나 적어도 존중받는 대상이 되기 원하지만 사회에 짙어져가는 계층과 갈등 구조는 서로를 더욱 불신하게 합니다. 인종으로 나눠지는 것은 물론이고 남성과 여성이, 나아가 청년과 장년이 상호 간의 존중과 사랑을 잃고 불신으로 나뉩니다. 이런 어두운 시대에 복음은 세상에 빛을 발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에 소개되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고 하셨습니다. 해결의 수가 없이 서로 나뉘기만 하는 세상에 오셔서 자기 몸을 버려 십자가 사랑을 실현시키시고는 이 놀라운 화목의 소식을 세상의 모든 이들에게 전해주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교회들에게도 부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은 부조리로 아픔 가득한 세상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우리가 화목의 복음을 살아가고 전하게 하소서입니다. 아멘.